힘들어요. 저녁 9시부터 계속 온다고? 아, 그건 그냥 매일? 아니, 원래 9시에 시작해. 8시나 9시에 시작해서. 그건 상관없는데. 매일 오는 거야? 아, 그러면 괜찮아. 아, 그리고 제가 하고 있는 게 알비온? 그 내가 생각하는 그 알비온 맞지? 그 광고에서 알비온 온라인에서는 그 알비온 맞지? 어, 그 내 친구가 똥게임이라고 <clears throat> 음, 음, <laughs> 땡. 아니, 사실 솔직히 팩트잖아. 어쨌든 그 스팀 닉네임 알려주세요. 내 친구가 광고하길래 아 이거 한번 해볼까 해서 해봤더니 바로 그냥 아 재밌냐? 아니? 이러면서 뭐 하나 해 이러면서 그래 이러면서 갔더니 됐어. 나의 멋진 에임! 아 뽀록 개꿀. 뜨드, 뜨드. 뭐야 이거? 이 게임 뉴비들을 사랑한 척 뒤에서 죽여서 의의가 없다고? 이 게임? 아 알비온? 에이 RPG가 다 그렇죠 뭐. 야 솔직히 신입 유저를 뭐 엄청 많이 좋아하는 데는 별로 없어. 약간 그 막 고인물들이 막 핵핵 뉴비다 막 이런 거 빼고는 보통 시스템적으로 좋아하는 데는 별로 없어요. 다크소울 같은 곳은. 아 그니까 고인물들이 뉴비를 좋아하는 거 말고 시스템적으로 뉴비를 좀 친화하게 해야지 이러면서 그런 거는 초반에만 잘 되고 초반에는 그 게임도 알아. 이제 이미지가 그 초반 유입이 제일 중요한 이유가 초반 유입이 안 되면 이제 후반 유입은 좀 힘들어. 이제 가끔씩 막 떡상하지 않는 이상. 근데 그 솔직히 그런 거 힘들잖아. 게임상.
그게 얼마나 되겠냐? 갑자기 떡상해가지고 아니? 뭐래서 이 갓겜이 갓겜 됐잖아 이러면서 여러분 갓겜 됐어요 빨리 오세요 이러면서 예를 들어서 로아처럼, 아니 로아는 여기는 쌍 석궁이 있는데 이 키가 연발되면 <laughs> 한 시간 전에 점들을 그 상황이 난 알지 어디 있는지. 리니지라고 똑같았다. 근데 리니지는 좀 과금이 좀 심해서 뉴비가 아예 시도조차 할 수 없는 게임이죠. 잠깐만. 오셔서 뭐 근데 뭐 하시게요? 솔직히 지금 뭐 초대 보내드렸고요. 받으면 얘기해 주시고요. 와서 조용히 파밍? 뭐 일단 좀 이따 내가 집에 갈 텐데 그 전까지는 뭐 하고 싶은 거 하고 해야 되나? 이 게임 어느 정도 알아? 그걸 알아야 되는데 어느 정도 아시는지 그걸 알아야지 내가 뭐라도 할 텐데. 네, 안녕하세요. 잠깐 일단 초대하고 비번은 0816입니다. 개봉도 안 했다고? 어허. 뭐 어떻게 가르쳐줘야 돼? 일단 막 막무가내로 하고 싶은 거 하고 계세요 막 이럴 수도 없잖아. 솔직히 상관없긴 한데 솔직히 이 게임은 솔직히 말해서면 광석 캐는 게임입니다. 이 게임은 광석을 존나 캐는 게임이에요. 진짜로. 약간 딥락과 비슷해요. 몇 시까지 하냐고요? 보통 이런 인디게임은 다 노가다를 쉽게 잡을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개발 속도가 너무 느리기 때문에. 몇 시까지 하냐고? 그거는 뭐 12시 정도 하겠지. 보통 한두 시까지 하긴 하는데. 12시, 보통 1시 잡고, 근데 지금 12시. 사슴아 비켜라. 고기 내놓고. 그렇지. 아이고 우리 예쁜 사슴. 뒤져 이씨. 지금 저는 식량을 채집하러 이런 게임 많이 해서 오늘. 저도 안 돼. 죽으면 템 다 있는 건 좀 극혐이긴 한데 스킬 레벨 감소. 어쩔 수 없죠 뭐. 왔네. 일단 집으로 돌아가야겠다. 저건 어느 정도 가르쳐줘야지.
드드. 기본 템이 있다고? 없을 텐데? 친구가 한 템 다 놓고 하셔야 되는데. 일단 가서 봅시다. 일단 만약에 일단 거기서 가만히 계십시오. 또 기본템이 또 그지 같으면 또 완전 기본 몽둥이라고? 몇 시간 했는데? 애초에? 친구 계정인가? 지금 뭐 들고 계세요? 전부 다? 한번 지금 읊어보시겠어요? 어느 정도 수준인지. 일단 주변에 있는 까마귀 얘기 듣고 뭐 스토리 얘기 한번 하시고. 쟤 뭐 들고 있어? 흑철 이런 거 들고 있는 거 아니야? 템을 확인 위해 죽여보겠습니다. 좋은 선택지입니다. 자, 탭을 눌러서 칼 모양을 키시고 탭을 눌러서 칼 모양을 켜! 이 바보들아. 그걸 안 하니까 비 그거지. 일단 뛰어가긴 하는데, 아, 스태미나 진짜. 갑자기 두둥하고 탭 누르면 오른쪽 위에 있어. 두둥하고 흑철 막 이런 거 나오는 거 아니야? 그럼 바로 뱀 먹어야지. 생 뉴비를 컵. 에이, 별거 없다고? 뭐 있는데? 아, 완전 초기템이라고? 아니, 이게 왜 그러냐면 이게 다른 그 테라리아 같이 타 서버에서 무기를 가져올 수 있어요. 무기랑 캐릭터 성능이랑 이러니까 예를 들어서 여기에 맞지 않는 템을 가져올 시에는 저희 밸런스가 완전 나락으로 가기 때문에 어쩔 수 없습니다. 최소한의 조치예요. 일단 천천히 가고 있으니까 가서 설명드려야죠. 나무 캐야지 뭐.
일단 까마귀가 말하는 거 다 읽고 있나? 다 읽고 있어야 돼. 즐기도 뭐가다라니. 아, 어느 정도. 아, 근데 솔직히 지금 막 필요한 건 아니라서 뭐 주변에 돌아다녀 봐. 어차피 오늘 뭐 나도 할 게 별로 없어서 나무나 좀 캐고 식량 좀 구하고 그러려고 하는데, 오늘은 일단 뭐 하고 싶은 거 하세요. 광석류만 안 쓰면 됩니다. 나머지 템 집에 있는 거 다 쓰셔도 되는데.